준비물을 챙기셨으면 이제 선불폰 개통 들어갑니다. 스텝 일. 앱스토어, 플레이스토어에서 내 유심에 맞는 앤텔레콤 멤버십 앱 K망 또는 L망을 다운로드해주세요. 스텝 이. 앱 실행 후 신규 개통을 누르고 선불을 체크, 그리고 간편 인증서로 본인임을 증명하세요. 스텝 삼. 앤텔레콤 공식 인증 대리점에 승인을 받기 위한 코드 바로 삼공오이칠이를 입력합니다. 삼공오이칠이. 스텝 사. 내 맘에 쏙 드는 뒷번호 네 자리와 나에게 딱 맞는 요금제를 선택해주세요. 가장 인기 있는 가성비 갑 요금제를 추천해드린다면 미스 지지도 쓰고 있는 선불 삼구육 십 점 삼 요금제입니다. 하루 천삼백 원 정도의 금액으로 통화 문자 무제한, 데이터는 기본 십 점 삼 기가바이트가 소진된 후에도 추가 비용 없이 유튜브, 넷플릭스 등을 시청하실 수 있어요. 내비도 쓸 수 있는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이랍니다. 스텝 오. 승인을 요청하라. 이제 담당자에게 연락해서 개통 승인해주세요 라고 외치세요. 승인이 떨어지는 순간 유심을 폰에 꽂고 재부팅하면 끊겼던 통신이 다시 연결되는 기적. 마지막으로 멤버십 앱으로 로그인하셔서 카카오페이나 가상계좌로 요금만 충전하시면 모든 게 완벽하게 끝! 이제 끊김없이 즐겁게 핸드폰 라이프를 즐겨보아요.